안녕하세요, 미스터모입니다. 여기는 강원도 고성입니다. 고성에 나와 있고요. 이번에 고성의 가족여행으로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고성 코스의 첫 번째인 화진포, 여기 화진포 쪽에는 해수욕장도 있고 더불어서 김일성 별장, 그리고 이승만 별장, 이기붕 별장 같은 그런 별장들이 좀 있어요. 한 번에 묶어서 볼 수 있다고 해서 한번 와봤는데 어떤 곳인지 한번 구경해보고 싶었었거든요. 그리고 강원도 고성에는 통일전망대도 있어요. 그래서 통일전망대도 같이 한번 둘러볼까 하는데 어떤 곳들인지 저 미스터모와 함께 같이 가보시죠. 더불어서 가족여행이다 보니까 제가 이제 현지에서 멘트를 바로 딸 수는 없고 어쨌든 좀 멘트를 이제 더빙으로 처리한 점은 양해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같이 가시죠. Let's go! 지금 보시는 곳은 화진포 주차장의 모습입니다. 평일이라서 그랬는지 아니면 뭐 다른 이유에서인지 주차장은 좀 한산한 편이긴 하더라고요. 입장료를 내고 들어오면은 입장료 자체에 주차비가 포함되어 있는지 따로 주차비를 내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. 이렇게 들어와서 보면은 바로 바다를 볼 수가 있죠. 화진포 이름답게 이제 바다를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지만 사실 화진포는 바다만 있는 게 아니고 호수도 같이 있는 곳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호수와 바다가 공존하는 곳이다. 근데 보통 이제 주차장으로 이제 화진포를 찍고 오면은 이렇게 바다를 먼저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겨울바다의 모습도 꽤 그럴싸하지 않나요? 화진포 바다 한쪽에 있는 언덕으로 올라갈 수가 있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 바다 옆쪽으로 길이 있는데 이 언덕 쪽으로 올라가면은 바로 김일성 별장이라는 곳을 가볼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이제 고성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삼팔선으로 그어져 있을 때는 공산군 휘하에 있던 지역이긴 해요. 근데 이제 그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면서 휴전선이 다시 그어졌잖아요. 그러면서 고성이 이제 우리나라 대한민국 쪽으로 넘어오게 된 거죠. 그렇다 보니까 김일성 별장이라는 곳도 고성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. 좀 독특하기는 하죠. 기본적으로 고성에 자연경관이 굉장히 예쁜 곳들이 많은데 그런 이유 때문인지 고성에는 이제 공산당 간부들이 휴양지로 즐겨 찾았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당시에 김일성도 고성에 그 수차례 방문을 했었었고 그때 별장을 짓기까지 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사실은 별장을 지었다가 아니고 이 별장을 자신의 그 별장으로 이용했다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.
사실 여기 김일성 별장 같은 경우에는 독일 건축가 베버라는 사람에 의해서 지어졌는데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셔우드 홀이라는 사람이 예배당으로 사용을 했었대요. 근데 이제 태평양 전쟁이 일어나면서 출입이 딱 금지가 됐었거든요. 그 이후부터 김일성이 별장으로 사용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. 한국전쟁이 일어난 후에는 여기가 소실이 한번 됐어가지고 거의 거의 볼 수 없을 정도로 흉물이 됐었다고 해요. 근데 천구백육십사 년에 온전히 복구를 했다고도 하고요. 한때는 이제 여기가 최전방이다 보니까 군 장병들의 휴양시설로도 사용이 된 바 있다고 합니다. 기본적으로 김일성 별장 내에는 이런 역사적인 사실이라든지 이야기들이 많이 써 있어가지고 읽어보기에도 좋은 것 같고요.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화진포의 동해안 일대를 볼 수 있는 그런 경치 좋은 곳도 마련이 돼 있어요. 전망대처럼도 꾸며져 있거든요. 그래서 사진 찍기에도 좋은 것 같고 옛날 그 김일성 별장 일대의 모습도 볼 수가 있어서 역사적으로나 아니면 경치를 보는 방면으로나 꽤 괜찮은 경험이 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역사적인 사실도 좋고 뭐 정치적인 이야기도 좋긴 하지만 여기가 경치가 정말 좋더라고요. 그래서 깜짝 놀랐었습니다. 겨울바다가 이 정도로 예쁜데 날씨 좋을 때, 특히 따뜻할 때 여름에 오신다고 하면은 더 좋은 경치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들 정도였어요. 지금 보시면은 물 색깔이 굉장히 맑죠. 정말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겠어요. 이렇게 김일성 별장 옥상까지 올라가 볼 수가 있는데요. 옥상에서 딱 보면 화진포의 호수부터 해가지고 바다까지 쭉 한눈에 담을 수가 있거든요. 예전에 김일성이 왜 여기를 별장으로 삼았는지, 그리고 그 이후에 군 장병들의 휴양지 어떻게 사용이 됐는지, 이런 경치들을 보면은 어느 정도 이해가 갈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나 생각은 듭니다. 정말 아름다운 경치를 가진 곳이었어요. 김일성 별장에서 멀지 않은 곳에 이기붕 별장이라는 곳도 있습니다. 이기붕이 누군가 잘 모르시는 분들도 은근히 계시더라고요. 물론 이제 저희 세대나 저희보다 나이가 많으신 분들이라면 다들 아시겠지만 좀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. 오 대 그 부통령을 했던 사람이기도 한데 지금은 부통령이란 개념이 없기 때문에 어, 이기붕이 누구지? 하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신 것 같아요. 이기붕 별장은 김일성 별장에서 도보로 한 오 분 거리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. 그 김일성 별장에 비해서는 규모가 많이 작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건물의 크기가 꽤 작은 편이긴 해요. 대신에 좀 아기자기한 맛이 있고 소박한 느낌이 좀 있는 곳이기도 하죠. 천구백이십 년대에 외국인 선교사들이 건축을 했다고 알려져 있고, 그 이후에 북한 공산당들 간부 휴양소로 사용이 되다가 휴전 이후에는 이제 이기붕의 처 박마리아가 개인 별장으로 사용을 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기붕의 별장이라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 그 처의 별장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이기붕 님도 여기를 많이 가시기는 했었겠죠. 김일성 별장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으니까 가볍게 가서 구경하시기 좋은 곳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
화진포에는 김일성 별장, 이기붕 별장과 함께 이승만 전 대통령의 별장도 있습니다. 이승만 씨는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으로도 잘 알려져 있죠. 다른 사람들의 별장이 화진포 바닷가 쪽에 위치를 하고 있다면은 이승만 전 대통령의 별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호숫가 쪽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라도 차로 좀 이동을 해야 됩니다. 걸어서도 갈 수는 있지만 차로 이동하는 게 조금 더 낫기는 하실 거예요. 이승만 별장은 호수가 잘 보이는 쪽에 언덕 쪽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는 호수view를 볼 수 있다는 점이 특징이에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름다운 view를 가지고 있는 곳인데 김일성 별장이 ocean view를 볼 수 있었잖아요. 다른 매력이 좀 있는 장소가 아닌가 생각은 듭니다. 이승만 별장 또한 이기붕 별장처럼 규모가 크거나 하진 않습니다. 굉장히 작고 아기자기한 느낌이며 안쪽 지금 인테리어를 보시면 예전에 이승만 대통령이 살았을 때의 모습도 지금 볼 수가 있는 거죠. 화진포에 오셨다면 색다른 경치를 볼 수 있는 이승만 별장까지 한번 구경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. 고성에도 통일전망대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보통 통일전망대라고 한다면 파주 쪽 많이 생각을 하시기도 하고, 저는 최근에 강화도 쪽에 있는 통일전망대도 다녀왔었죠. 고성에도 통일전망대가 있는데 규모도 꽤 크고 가볼 만한 곳이라고 하더라고요. 통일전망대는 아무래도 이제 군사지역 특성상 이렇게 개인정보를 써서 제출을 한 다음에 들어갈 수가 있고, 일부 들어갈 때 교육도 좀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시간도리로 이제 그런 교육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들어가셔서 구경을 하시고 움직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고성 통일전망대 입장료는 삼천 원으로 삼천 원을 내고 나면은 따로 주차료를 받거나 하지는 않습니다. 앞쪽에서 이제 티켓을 검사하고 들어오면은 요렇게 주차장까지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. 올라가는 길에 또 하루방도 있더라고요. 여기 제주도도 아닌데 최북단에 하루방이 있으니까 뭔가 좀 신기해 보이긴 했습니다. 지금 보시는 저 위에 건물이 바로 통일전망대인데 통일전망대까지는 언덕이 조금 있더라고요. 그래서 걸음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다소 좀 어렵겠다 생각은 듭니다. 이제 포장도로도 있어서 휠체어를 끌고 올라오려면 어떻게든 올라올 수는 있지만 언덕의 높이가 제법 높은 편이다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. 지금 정면에 보이시는 저 건물이 바로 통일전망대 건물인데요. 요게 지어진 지 얼마 안 됐다고 해요. 원래 구관이 따로 있었는데 새로 건물을 올렸다고 합니다. 요게 지어진 지는 그다지 오래되진 않았고 실제로 봐도 새삥새삥해 보이죠. 그래서 들어갈 때 되게 세련된 느낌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었는데 막상 이제 북한이 보이는 지역, 여기 전망대까지 오게 된다고 하면은 저 너머가 바로 북한이고 금강산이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조금 이제 무거워지는, 공기가 무거워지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었던 장소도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이런 관광지를 보고 이제 일반적으로 안보 관광지라고 하죠. 와가지고 이제 그 북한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쌍안경도 이용을 할 수가 있고 또 더 위로 올라가서 전망을 구경할 수도 있는데 요 정도 높이에서만 봐도 아름다운 바다와 그리고 저 너머의 북한의 경치를 볼 수 있다는 게 뭐랄까 조금 뭐 예뻐 보이기도 하지만 그 전에 조금 신비로워 보인달까? 조금만 더 가면 바로 북한인데 이제 닿지 않는 곳에 있다라고 하니까 좀 마음이 좀 이상하게 느껴지긴 했었어요. 실제로 고성 통일전망대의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요 경치, 요 북한의 모습을 제외한다면은 사실상 볼거리가 많은 장소라고 보긴 다소 좀 어렵습니다만, 요 경치 하나를 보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도 꽤 계실 거고, 더불어서 이제 손 닿을 곳에 북한이 있는데 갈 수 없다는 우리의 그런 현실 같은 걸 느낄 수 있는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저는 그만큼의 가치는 충분히 있는 곳이 아닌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. 한 번쯤은 와볼 만한 곳이었고, 고성에도 이런 곳이 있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됐었습니다. 여러 가지 기도를 올릴 수 있는 장소도 있었었고, 더불어서 이제 전쟁 때 사용했었던 그런 비행기라든지 이런 것도 볼 수 있어가지고 어, 그 아이들의 교육이라든지 아니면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역사적인 이야기들을 볼 수 있어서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통일전망대에서 멀지 않은 곳에 디엠제트 박물관이라는 곳이 있습니다. 여기 박물관이 좀 특이한 게 그 민간인 출입 통제선 안쪽에 있는 박물관이에요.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민간인 통제선 안쪽에 박물관이 있는 케이스가 흔하진 않죠. 이천구 년에 지어졌다고 하고 디엠제트 근처에 박물관이 있다는 점에서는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이례적인 그런 장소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박물관 자체의 입장료는 무료인데 어쨌든 간에 여길 들어오기 위해서는 그 통일전망대 티켓을 끊어야지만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통일전망대 티켓으로 여기까지 볼 수 있다 정도로 개념을 잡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 디엠제트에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육이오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디엠제트의 그런 자연적인 환경이라든지 등등의 이야기를 많이 다루고 있는 게 특징적이긴 했습니다. 내부는 제가 기대를 안 하고 갔었는데 생각보다 잘 꾸며져 있기도 하고 설명도 알차게 있어가지고 무료로 볼 수 있는 박물관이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정말 괜찮은 곳이 아니었나 생각은 해요. 보시다시피 꾸며져 있는 게 굉장히 디테일하게, 그리고 그 당시의 모습을 잘 알아볼 수 있게 꾸며져 있기 때문에 육이오 관련된 그런 자료를 얻기에도 굉장히 좋은 곳이었고, 정보도 많고 읽을 거리도 많고 해가지고 공부도 충분히 되는 곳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. 규모가 막 크다는 느낌은 아니에요. 단 두 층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곳이지만 한 바퀴 돌아보면서 그 역사에 대한 이야기라든지 아니면 디엠제트의 자연에 대한 이야기를 한눈에 담기에는 정말 괜찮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어, 저는 여기서 삐라에 대한 내용을 볼 줄은 몰랐는데 사실 삐라가 저희 세대 때 가장 마지막에 있었던 거거든요. 저 초등학교, 저는 이제 국민학교죠. 국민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봤던 것 같은데 와, 제가 여러 박물관들을 가봤지만 삐라를 전시해 놓은 곳은 처음 봤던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은 통일에 대한 염원을 담은 쪽지도 쓸 수가 있고, 마지막엔 또 이렇게 뮤지엄 샵이라고 기념품 샵도 있기는 한데 꽤 와볼 만한 곳이 아니었나 생각을 합니다. 다른 건 다 차치하고서라도 역사적인 이야기를 직관적으로 다루고 있는 곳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들러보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어떻게 보셨나요? 지금까지 고성, 김일성 별장, 이기붕 별장, 그리고 이승만 별장까지 먼저 보셨고, 여기는 지금 통일전망대인데 간단하게만 좀 둘러봤습니다. 이번에 둘러본 곳은 이제 아름다운 바다를 볼 수 있는 곳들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이슈들이 다 있는 곳이죠. 그래서 어, 어떤 경우에는 이런 지역을 어, 나는 맞지 않는다 생각을 해가지고 안 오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, 그렇게 정치적인 이슈만 생각하지 마시고 관광 명소로서, 그리고 또 이제 한 번쯤 생각해 볼 수 있는 장소로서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어떠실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. 고성 여행은 다음 편에서도 이어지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지금까지 미스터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